갑진이가 비가 와서, 응? 창틀에 딱 올라앉아 있어요. 하품도 안 해? 아우, 오, 하품네. 응? 어제 일어섰어? 또 스트레칭 해야지. 쭉. 그래. 아이고, 비가 와가지고 막 빗물에 젖어가지고. 그래도 잠은 잘 잔다, 그지? 갑진아. 잠 잘 잤나? 응? 잘 잤어? 맞아. 또 하품 한번 해라. 아, 하품 해라. 어? 비가 오니까 나도 막 하품도 나고. 아, 그렇지. 잘했어. 자, 이따 밥 줄게.